오늘은 이십육 렙 이후로 퀘스트가 끊기면 뭘 해야 하는지 알아보자. 먼저 메인 퀘스트는 이십육 렙까지만 진행을 할 수 있으며 추가적인 메인 퀘스트는 삼십 레벨부터 진행할 수 있다. 그럼 이십육 렙부터 삼십 렙까지는 자동 사냥으로 레벨업만 해줘야 한다는 뜻이다. 자동 사냥터는 루에린 빌리지에 있는 어둠의 유적지를 추천하며 파티 보너스는 다섯 명이 있을 경우 경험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하기 때문에 무조건 월드 채팅을 통해서 파티원을 구해 오 인 파티로 자동 사냥하는 것을 추천한다. 결론은 이 게임은 그냥 파티 사냥으로 자동 사냥을 메인으로 해주는 게임이며 솔직히 과거 피씨 게임 추억이 없는 유저들은 무슨 재미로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최대한 해보면서 영상 소식들을 올리도록 하겠으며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